이천이십 년 사월 서대문도서관 종합자료실 청소년 추천도서입니다. 제목, 과학자에게 이의를 제기합니다. 지은이 도다야마 가즈히사 지은. 출판사 플루토. 인간은 개인의 감정을 충만하게 지켜야 하는 과학자에게 이의를 제기합니다. 는 과학적으로 생각한다는 것은 무엇인지에 대해 살펴보고 시민으로서 과학과 기술의 올바른 방향을 정확히 판단해 과학과 기술에 관한 결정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는 literacy, 즉 시민을 위한 과학 literacy를 익히는 것이 목표입니다. 일부에서는 이론과 가설, 검증과 반증 등 과학 교과서에는 없지만 보통 시민이 과학을 말하기 위해 꼭 필요한 개념을 깊이 있게 고찰하고, 이 부에는 원전사고 등 과학기술이 가져온 위험과 일상생활에 큰 영향을 미치는 주제를 선별해 시민이 과학과 기술의 개념을 정확히 판단하고 올바르게 비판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살펴봅니다. 교보문고 소개글 인용.